넓고 푸른 우리들 동산에 큐티토비 친구들이 살고 있어요. 하나,
하나,
둘,
둘, 셋,
셋, 넷.
샥.
우리들 큐티토비.
안녕,
우리들 큐티토비 시간이에요. 미키 미키, 쿠키차,
미키 미키,
자핫,
하리보, 샤크, 큐티토비, 큐티토비 친구들 안녕.
하리보, 샥. 안녕, 자.
네, 특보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경기도 판교에 어제 저녁 여섯 시 삼십팔 분경 이 두루마리가 하늘에서 뚝 떨어졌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오늘 이 봉인된 두루마리를 풀 많은 참가자들이 이 자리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그 참가자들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첫 번째 참가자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참가자 나와주시죠. 네, 어디 사는 누구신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엘에이에서 온 리보, 할리보라고 합니다.
아, 네, 미국 엘에이에서 오신 할리보님.
아, 아니요.
네.
할리보 아니고 하리보입니다.
아, 네, 하리보님. 네, 오늘 이 소감을 한번 좀 들어보고 싶은데요.
아, 소감. 아, 제가 미국 엘에이에 있을 때 이 봉인된 두루마리가 떨어지는 걸 봤는데, 아, 그건 제 힘으로 풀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제가 보시다시피 얼굴도 크고 또 배도 나오고 어, 팔뚝도 굵어서 힘이 세거든요. 어, 그래서 제 힘으로 오늘 이 두루마리를 풀어보겠습니다.
아, 대한민국에서 떨어졌는데 엘에이에서 그걸 봤어요?
예, 그 정확히 어저께 여섯 시 삼십육 분경에 떨어진 거를 제가 봤습니다.
아, 그랬군요. 네, 아우, 알겠습니다. 자, 우리 그럼 두 번째 참가자 한번 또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두 번째 참가자 나와주시죠. 아, 네, 두 번째 참가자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디서 오신 누구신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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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샥.
아, 인도양에서 오셨다고요? 네, 오늘 소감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시죠.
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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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샥, 샥.
아, 네. 지금 또 다른 참가자 만나봐야 돼서 또, 네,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우리 이번에는 또 세 번째 참가자 한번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참가자 나와주시죠. 네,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 차.
네, 어디 사시는 누구신지요?
서울시 강남구 경남아파트 백육 동 산다, 차.
네. 아, 네, 그러시군요. 오늘 한번 이 두루마리 어떻게 푸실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지, 아, 어떻게 하면 이 두루마리가 좀 풀릴 수 있을지 좀 비법이라도 좀 있을까요?
어, 내가 잘 풀 수 있다, 차. 내, 내가 비밀인데, 차.
네. 네.
마법을 배웠다, 차.
아, 마법. 오늘 또 마법사가 또 이렇게 또 와주신 것 같네요.
마법차.
야, 아, 마법차님이세요?
내 스승님이 해리포터다, 차.
야, <laughs> 아, 그러시군요. 오늘 그러면 얼마만큼의, 얼마만큼의 시간으로 푸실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어, 좀 집중 좀 해야 되는데, 차. 한번 해보겠다, 차.
아, 네, 알겠습니다. 오늘 정말 이것이 또 마법으로 또 풀리기를 한번 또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직 차.
네, 그럼 우리 한번 응원에 한번 또 소감을 한번 <laughs> 들어보고 인터뷰를 마쳐보도록 하겠는데요.
무슨 응원이나, 차.
자신이 할 수 있다는 어떤 포부나 의지를 좀 담아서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윙가르디움 차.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한번 마지막 또 참가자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안녕하세요. 어디 사시는 누구신지요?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 사는 미키미키예요.
아, 미키미키님. 네, 오늘 미키미키님 이 봉인된 두루마리 어디서 이렇게 또 보시고 오셨는지 좀 들을 수 있을까요?
아, 제가 어제 뉴스를 보고 밤새 제가 공부를 해왔잖아요.
아, 어떤 공부를 좀 한번 하셨는지.
질량 보존의 법칙과 그 중력의 법칙을 이용해서 이 두루마리를 제가 풀어보겠습니다.
네. 아, 오늘 질량 보존의 법칙과 그 두, 또, 네, 그 에너지 보존 법칙.
아니, 중력 보존.
아, 네, 중력의 법칙.
네, 네, 그쵸, 그쵸.
네.
사과가 떨어진 것처럼 두루마리가 떨어졌으니까 풀 수 있다.
아, 네. 네. 아, 오늘 거의 이 시대의 뉴턴이 나다.
그치, 그치. 미키 뉴턴.
아, 아, 미키 뉴턴. 아, 오늘 우리 미키 뉴턴님 그러면은 그 질량 보존의 법칙의 공식이 뭔지는 아시는지요?
그 이따가, 이따가 알려줄게, 이따.
네? 아, 이따가, 이따가 알려주신다고요.
네.
아, 네, 너무나 감사합니다. 네, 오늘 그러면 한번 그 의지나 포부에 대해서 한번 또,
그 세상에는 그 마술도 필요 없고 돈도 필요 없고 지식이 짱이다.
아, 오늘 지식으로 이 두루마리를 펼 수 있다고 하시는데, 맞죠?
맞습니다. 맞.
네, 맞습니다. 오늘 이것이 또 한번 지식으로 풀려지기를 한번 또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귀가 엄청 크셔서 계속 제 머리를 치는데요. 네, 아, 오늘 이렇게 또 네 분의 참가자를 한번 만나봤습니다. 오늘 과연 이 두루마리는 누가 펴게 될지 오늘 시청자 여러분 계속해서 지켜봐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 봉인된 두루마리를 누가 펼지 오늘 한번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첫 번째 참가자 나와주시죠. 네, 나왔습니다. 자, 여기 있습니다. 한번 풀어보시죠.
예, 어, 제 힘으로 이걸 금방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과연 힘으로 풀 수 있을지.
으, 아!
네, 과연 힘으로 풀 수 있을지. 어!
으, 으아! 으아! 으아!
어떻게 가능하실 것 같으신가요?
아, 아, 제가 오늘 밥을 좀 적게 먹어서 힘이 아직 좀 부족한 것 같기도 하고 어디서 김치찌개 냄새가 나는 것 같기도 한데 밥을 제가 잠깐 먹고 오겠습니다.
네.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아, 그 두루마기는 가져가시면 안 되죠? 네.
예, 맛있게 먹고 왔으니까 제가 다시 풀어보겠습니다.
아, 네네네. 네.
으아! 으아! 으아!
<laughs> 아니, 아니, 왜 여기에 힘을 주셔야죠? 저한테 힘을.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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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고 제가 힘이 너무 세서 주체할 수 없어서 그런.
네네. 아, 네.
다시 해보겠습니다.
네.
으아! 으아!
탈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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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락! 네, 첫 번째 참가자 힘으로 풀어볼 수 있다고 자신있게 외쳤지만 풀어볼 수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 두 번째 참가자 한번 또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두 번째 참가자. 네, 이것을 어떻게 풀 수 있을지. 네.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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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네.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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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네. 풀어보시죠. 네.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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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laughs> 네, 시청자 여러분. 네. 네. 안 풀리시죠? 네, 안 풀리신다고. 네, 지금 시간이 없는 관계로 여기까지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가시죠. 네, 네. 네, 네. 네. 돈으로 풀어보고 싶었으나 전혀 풀 수 없었던 이 두루마리였습니다. 세 번째 참가자 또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세 번째 참가자 한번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세 번째 참가자 나와주시죠. 세 번째 참가자.
어흠.
네.
내가 배운 마법으로 풀어보겠다, 차.
네. 네, 오늘 마법으로 한번 또 풀어보시겠다고.
먼저 주문을 외워야 된다, 차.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도 같이 어떻게 주문을 외우면 더 빨리 풀릴 수 있을까요?
음, 시청자는 모른다, 차.
아, 시청자 여러분 또 모르신다고.
나만 가르쳐줬, 가르쳐줬다, 차.
네. 네.
이장배기, 이장배기, 너는 여기 노래 윙가리니 요시 오예 오예 풀려라 이야이야 윙가 손목이야 장배기. 어, 이상하다, 차. 어?
그 주문 맞으신가요?
왜 안 풀린다, 차?
<laughs> 주문 맞으신가요?
해리포터 선생님이 가르쳐줬다, 차.
네, 그러면 이 주문이 맞는지 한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어, 어,
확실히 시청자 여러분도 주문이 달라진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잠깐만 있어보자, 차.
네.
차, 내가 이걸로 할 수 있다, 차.
네.
오, 풀린다, 풀린다, 풀린다! 오, 오, 오!
네, 아까 저희가 가지고 있었던 두루마리는 이게 아니었습니다. 지금 거짓말을 하시고 계시고, 여기 이렇게 두루마리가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맞다, 차. 풀렸다, 차.
탈락.
에?
가십시오. 탈락.
어, 김치찌개를 안 먹어서 그런가, 차?
탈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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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락.
이상하다, 차.
네, 오늘 이 두루마리는 마법으로도 전혀 풀 수가 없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세 분이 못 푸셨는데요. 마지막 네 번째, 네 번째 우리 참가자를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네 번째 참가자 나와주시죠.
아, 제가 이거를 어, 일단 좀 손에 주세요.
네. 네.
제가 한번 계산을 때려가지고 풀어볼게요.
네.
아,
아, 지금 계산기를 쓰고 계시는데요.
아, 이게 이렇게 하면 풀린다고 했거든요? 이게 질량 보존의 법칙으로 풀려요. 네. 아. 오, 이상한데? 이거 가짜 아니에요?
아,
아니, 제 계산이 틀릴 리가 없거든요.
아, 이건 하늘에서 뚝 떨어진 거라 저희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건데요.
그리고 아까 그 마술이 막 이렇게 짜가 갖고 오던데 그런 거 아니에요?
아우, 아닙니다. 전혀 아닙니다.
아, 진짜. 아니, 이거 제가 아까 그 중력 보존의 법칙 어쩌고 저쩌고로 풀었단 말이에요.
아, 아까 푸셨다고요?
아, 이게 이론상. 예.
아, 네.
이게 잘 안 되네요.
네. 전혀 지식으로도 풀어질 수가 없는 것 같이 느껴지지 않으신가요?
제가 내일 올게요.
아, 내일요? 오늘, 네, 대회는 오늘입니다.
아, 내일 꼭 올게요.
네. 아, 네.
예, 기다리세요.
네.
예.
네. 지금까지 돈으로, 힘으로, 마법으로, 지식으로 풀어보겠다고 하신 많은 참가자들의 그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그 어떤 것으로도 풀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두루마리는 과연 어떤 것으로 어떻게 풀 수 있을까요?